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 제품은 드라픽스 이번에 마인드 스위치라고 드라픽스의 파스텔 톤 바디의 어, 샤프인데요. 이 제품 여기에 뭐 이렇게 뭐 무늬가 들어가 있죠. 이 부분에. 어, 이 제품에 소비자분이 각인을 하셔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으로 올려봅니다. 이렇게 폰트를 고르셔서 이렇게 진행을 하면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. 여기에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여기 클립에다 뭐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, 이 제품은 스티커가 뒷면에 붙어 있어서 스티커를 떼고 이 부분에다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여기 드라픽스 로고에 있는 이 바로 윗면에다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또 여기 옆면에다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마음에 드시는 위치 고르셔서 말씀하시면 됩니다. 이 제품은 별도 케이스가 없는 제품이라 이렇게 포장, 우리 플라스틱 케이스 이거 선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딱 해서 나가니까 선물 주시는 분들은 이런 거 이렇게 구매하셔서 함께 이렇게 넣어서 주면 그래 비용은 빠질 것 같아요. 요즘에 뭐 한 오천 원으로, 오천 원이 아니죠. 이게 뭐 한 삼, 삼천 원 안 되고 사천 원, 오천 원 나오겠구나. 오천 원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내가 친구나 뭐 지인들한테 선물로 이렇게 하나 해주는 거는 그 오천 원 비용 치고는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일단 저희가 이게 폰트 컬러나 폰트 사이즈나 폰트 종류나 크기나 위치나 이거 다 고객님 원하신 대로 해드리다 보니까 뭐 아무튼 아이디어 많이 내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아무튼 각인하시는 분들은 영상 잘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폰트 컬러 고르셔서 한번 진행해 보셔요. 이상 대한문구, 대한문구 각인 제품이었습니다.